네, 시청자 여러분, 7월 26일 뉴스 리포트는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우리 우측편에 이제 썸네일 통해서 이제 제목 고지된 것이 있었는데, 오늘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뉴스의 초점은 반도체 특화단지에 관련된 얘기고요. 그리고 여의도 엿보기를 통해서도 우리 그 정치인들의 자세를 좀 한번 좀 제가 질타를 좀 하겠습니다. 여의도 엿보기 좀 먼저 가볼게요. 지금 그 수해 지역이 많아서 참 많은 국민들이 시름에 잠겨 있는데, 물 피해를 당해본 분은 압니다. 저도 그런 경험이 좀 있어서 정말로 이게 복구가 됐다고 그래서도 이게 다 회복된 게 아니고 물에 단 흔적은 결국은 다 가구만 버리게 되더라고요. 또 건물이 청소가 됐다고 해서 그게 다 일소에 해소되지 않는, 참 오랫동안 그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는 게 수해 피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 그 지난 15일 날 그 대구광역시장 홍준표 시장이 골프를 쳤단 말이에요. 이 부분을 놓고 이제 비난이 일자, 평소에도 그렇게 강하게 소신을 갖고 일을 진행하셨던 분이 홍준표 시장인데, 이날 역시 본인이 부적절 처신한 게 아니다. 부적절하지 않았다. 어느 근거에도 공무원이 주말에 골프 치지 말라는 법 없다. 이렇게 해서 강하게 좀 나갔었죠. 이렇게 나갔다가 이 분위기가 계속 안 좋은 거예요. 네, 평상시 그를 따르던 분들도 이건 좀 아닌 것 같다라는 걱정과 우려가 있으니까 결국 본인이 이제 사과를 했고요. 또 이와는 별개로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징계 논의가 시작되고 오늘 아마 어떤 징계 절차 결정이 되는 것 같은데, 이런 상황이 있고, 민주당에서는 전국적인 피해가 이제 확산이 되고 더 커지는 상황에서 지난 23일 날 박병석 전 국회의장 그리고 박정, 이분을 좀 유의 있게 좀 보셔야 돼요. 박정, 왜냐하면 환경노동위원회 위원장이시죠. 그다음에 최기상, 윤준병 의원 등 4명이 베트남과 라오스를 방문한다고 5박 6일 일정으로 해외 출장을 떠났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이 사건은 또 어떻게 또 클로즈업이 됐냐면, 우크라이나를 방문했던 윤석열 대통령의 행보를 민주당이 많이 비난을 했단 말이에요. 그 국가에서는 지금 수해를 겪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우크라이나를 왜 갔냐, 이제 이런 비난이 있었는데, 결국 우크라이나를 갔다 온 것이 바른 선택이었다는 쪽에 여론이 더 강하니까 이게 속 들어갔는데, 이런 상황에서 민주당 소속 의원 4명이 이제 해외 출장길에 오르니까 심한 말로 하면 뭐라고 해야 되나요? 정신 나갔다 뭐 이런 얘기도 하신 분도 있었고, 그래서 상당히 비난이 좀 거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이제 조기 귀국, 박병석 전 국회의장을 빼놓고는 이제 조기 귀국을 했는데, 이런 뭐 이렇게 국민들의 우려를 몰랐다 이렇게 답변하는 분도 있었고, 여하튼 귀국하면서도 진풍경을 연출을 했습니다, 공항에서. 자, 이런 분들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 정치인들이 이제는 뭐 반성을 해야 된다고 그럴까요? 국민의 눈치를 본다고 그럴까요? 달려간 곳이 있습니다. 그게 어디냐면 바로 수해 현장입니다. 이제 홍준표 시장은 공무원들과 같이 이제 300여 명이 예천군 감천면, 제일 피해가 심했다는 지역 아닙니까? 여기에서 3일간 이제 자원봉사를 이제 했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언론에 공개도 비공개식으로 했는데 기자들이 알고 좀 갔었죠. 그러니까 비공개로 해서 자원봉사를 했고, 또 특히 욕을 <laughs> 많이 비난을 받았던 박정 위원장, 환경노동위원장, 왜냐하면 물관리를 하는 부서니까 그 물관리하는 업무를 견제 감시하는 그런 국회의원회니까 여기에 박정 위원장도 이제 국회의원들 같이 동료 의원들과 함께 이제 충남 지역으로 수해 봉사를 다녀왔습니다. 이제 이렇게 다녀왔지만 역시 여론은 아직은 좀 냉랭한 것 같습니다. 이게 국민들의 아픔을 이게 감싸줘야 될 국회의원들이 어떤 그 이런 이유 저런 이유를 대고 출장도 나가고 골프를 치고 이런 부분을 납득할 수 없다는 쪽에 여론이 아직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짜 봉사활동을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우측에 지금 나와 있는 사진이 있죠. 많은 분들이 지금 뭔가를 밭에서 이렇게 좀 세우고 있는데 아마 특용작물 재배를 하기 위한 그 시설인 것 같은데 다 무너져 내렸습니다. 저 부분을 정말 자기네 집 농사 짓는 것처럼 열심히 하고 있고요. 저분들 사진을 제가 많이 확보를 했는데 이제 생수병 하나 놓고 뭐 식사도 이렇게 간단히 뭐 준비한 걸로 이렇게 식사하고 온몸이 진흙탕이에요. 저렇게 열심히 했습니다. 저분들이 도대체 누굴까? 제가 <laughs> 명단을 받았는데 그 명단 사진도 한번 보여줘 보십시오. 지금 밑에 나와 있는 건데 별도 사진이 없나요? 그러면 지금 저게 또 사실 확대에도 문제가 있어요. 개인 지금 정보가 다 있어서. 자, 저기가 서구 지역에 인천 서구에서 지금 활동하고 계시는 시민사회단체 관계자고요. 통장협의회, 뭐 농협, 주부 모임, 뭐 이런 분들입니다. 서구 쪽에 있는 시민들이에요. 이분들이 수백 명이 모여가지고 가신 겁니다. 예, 충북으로 가셔서 했었는데 이 충북 괴산으로 갔다고 그래요. 충북 괴산으로 가서 하루 종일 이렇게 봉사를 했고, 저 부분 중에 한 분이 강봉석 구청장도 포함된 것 같은데, 자, 저게 진짜 봉사예요. 저렇게 아무 소리도 없이 갔고, 저 이제 가기 출발하기 전에 이분들이 출발한다는 그 단톡방에 출발 소식을 알렸는데 회원들이 어떻게 답변을 했냐면 가서 사진만 찍고 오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사진만 찍고 오지 마라. 사진 찍으러 가지 마라 이거죠. 진짜 봉사하고 와라. 네, 진짜 봉사하고 오셨습니다. 저런 많은 봉사의 손길이 좀 필요한 것 같고요. 이 상황에서 여의도 엿보기 좀 마무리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 중국 북송 시대의 그 정치가, 네, 아주 그 대철학자가 아니고 대학자죠. 네, 그 사마광 얘기가 좀 생각이 났습니다. 이 정치인들이 갖춰야 될 두 가지 덕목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하나가 재주입니다. 재주. 이분이 사마광 얘기하는 게 재주고요. 이 재주를 이상하게 오해하시면 안 되고 이건 이제 능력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덕입니다. 덕은 이제 성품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성품, 국민을 감싸고 포용할 수 있는 그런 덕을 지닌 사람, 그 사람만이 정치를 해라. 이게 사마광의 주문이었습니다. 한번 되돌아보시죠, 정치인들. 네, 여의도 엿보기였습니다. 자, 다음 인천 소식으로 좀 와볼게요. 정부가 최근에 얼마 전에 국가 첨단 전략산업 특화 단지를 지정해서 발표를 했는데, 이 발표를 놓고 참 제가 이게 왜 다 끝난 얘기를 갖고 오냐, 이게 아쉬움이 너무 커서 그래요. 이 특화 단지를 인천이 지난해부터 준비를 했는데 이게 지정 받았어야 되는 겁니다. 이게 꼭 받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인천에 이게 턱걸이도 못했습니다. 이게 그래서 너무 아쉬워서 인천시가 잘못했다 이렇게는 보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거는 지금 떨어졌다고 해서 그냥 손을 놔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한번 좀 되돌아볼게요. 정부가 이제 7곳의 국가 첨단 전략 산업 특화 단지를 발표를 했는데, 그 이제 분야는 세 군데입니다. 반도체는 용인, 평택, 구미고요. 그 다음에 2차 전지는 청주, 포항, 새만금, 울산입니다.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는 천안, 아산이었습니다. 이 충남 같은 경우는 이 세계 분야에서 끼지 못할 거다라고 하는 전반적인 평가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설득, 정치권을 움직이는, 그 다음에 행정당국을 움직이는 노력 끝에 디스플레이 특화단지로 지정을 받았습니다. 자, 이거는 받은 데는 그렇고요. 인천시 입장에서는 이걸 왜 가져오려고 했느냐, 네, 이런 그 이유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요거 앞서서 대만의 한번 사례를 좀 볼까요?
대만은 세계 최고의 그 반도체 관련 그 위탁 생산업이죠. 그 파운드리, 최대 규모의 파운드리 공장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TSMC, 이 파운드리 공장이 있는데 이 TSMC가 또 최근에 이제 또 계획을 하나 또 발표했어요. 뭐냐면 대만 북부에다가 첨단 반도체 공장을 짓는데 이 공장이 그 반도체도 이제 공정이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 후공정, 이 후공정, 이걸 패키징이라고 한답니다. 패키징 후공정을 하는 공장. 이 패키징은 이 전자제품이 있으면 이 전자제품에 맞는 반도체를 형태에 맞춰서 제작을 하는 겁니다. 그 반도체를 들어가는 전자제품이 다 다르다 보니까 똑같은 기판을 갖다 주면 사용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전자제품에 맞는 기판의 모양의 틀을 만들어서 생산하는 공정, 요거를 패키징이라고 그러는데 이 패키징은 엄밀히 얘기하면 첨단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첨단 반도체 업체들이 조금 홀대하는 분야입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반도체가 들어가는 제품이 너무도 많이 생산되고 다 반도체가 들어갈 거니까 이 사업이 상당히 잘 될 거라는 데 대해서 의견은 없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건지 TSMC, 대만의 TSMC가 대만 북부에다가 관련 공장을 졌어요. 한 3조 7천억 정도 들어간답니다. 근데 여기 들어가서 가동이 되면 어떤 장점이 있냐? 안정적인 자리, 안정적인 일자리, 고품질의 일자리 15,000개가 여기에서 발생이 된다고 합니다. 자, 이게 대만에서 이 패키징 사업을 하려는 이유예요. 1,500명의 안정적인 일자리를 여기에서 새롭게 만들어낼 수 있다. 이게 장점입니다. 자, 인천 볼게요. 인천은요, 지금 반도체와 관련된 직접적인 그 메모리 기술과 관련해서 어떤 사업을 하는 메모리가 됐건 비메모리가 됐건 이거에서 특화단지를 지정해 주세요 하면은 밀릴 걸로 본 것 같습니다. 왜? 최근에 정부가 용인에다가 그걸 하겠다고 그랬거든요. 삼성전자와 함께 용인. 그럼 게임 끝이잖아요. 삼성전자하고 뭐 하겠다면 게임 끝난 겁니다. 그러니까 받아올 수 없는 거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는 인천이 받아올 수가 없으니까 반도체 생산 과정에 지금 말씀드렸던 패키징 과정, 첨단 패키징 과정을 이거를 특화시켜서 인천에 공장을 세울 수 있도록 특화단지를 만들 수 있도록 신청을 해본 겁니다. 위치는 어디에 있냐면요. 좌측에 지금 올렸는데 여러분 저 사진 많이 보셨죠? 저게 공항 사진입니다. 공항이 있는 영종인데 지금 사업 대상지라고 표시가 돼 있는데 저기를 제3유보지라고 이렇게 명칭을 붙였습니다. 땅 소유주요? LH입니다. LH고요. 위치를 좀 말씀드리면 중구 운서동 영종나들목 IC, 영종나들목 IC에서 신불 IC 사이에 있는 면적만 해도 110만 평, 이 평방미터로 환산해 보니까 369만 7천 평방미터입니다. 여기에다가 또 용도도 딱 맞아. 현재 중공업 지역이니까 여기에 패키징, 첨단 패키징 공장을 세울 수 있도록 정부가 지원을 좀 해주세요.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근데 이제 반도체 메모리나 비메모리 분야에서는 삼성전자가 들어가는 지역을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애당초 안 되는 게임이었고, 그러면 인천시가 왜 여기다 이 패키징이라는 그런 사업 분야를 구상을 했느냐? 인천에요, 이 분야에 글로벌 기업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 패키징 분야의 글로벌 기업, 엠코라는 회사하고 그 스테츠칩 팩코리아라는 회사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회사가 있으니까 이걸 좀 기반으로 해서 여기다 패키징 전문 특화단지를 만들고 싶다, 이렇게 정부에 요청을 한 거예요. 이게 이제 우리 인천이고, 요게 됐다 그러면 저기 삼유보지를 개발 계획도 확실하게 세우고 저기에서 엄청난 일자리가 생길 것으로 기대를 했던 겁니다. 이 삼유보지가 이제 계속 그동안 개발을 하려고 별 아이디어를 다 넣었었어요. 안상수 전 인천시장은 저기다 밀라노 디자인 시티 뭐 이런 유치 계획을 추진하다가 본인이 이제 낙선이 되면서 이제 좌절도 됐고요. 그 다음에 뭐 페라리 테마파크 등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었는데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놀고 있는 땅에다가 중공업 지역이니까 여기다 이 패키징 특화단지를 만들자. 발상이 나쁜 것 같진 않았는데 정부하고는 좀 괴리가 있었습니다. 정부 입장은 이제 메모리는 이제 세계 1위인데 한국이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세계 1위잖아요. 용인에 그래서 특화단지 만들 거니까 용인과 평택을 통해서 이 세계 1위라는 자리를 계속 지키고 싶었고, 그래서 메모리 분야의 특화단지 용인 평택 정한 거고요. 웨이퍼 시장에서도 지금 우리가 세계적으로 도약을 좀 해야지, 안 그러면 밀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구미에다가 지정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두 가운데가 반도체 관련해서 세계 도시가 나가다 보니까 이쪽을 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인천은 물론 또 하나 더 뭐 이유를 댄다면 이제 수도권이다 하는 뭐 그런 수도권이 또 제약의 걸림돌이 된 겁니다. 집중화 개발을 막기 위해서. 그렇지만 아쉬움은 계속 크다. 이게 들어왔어야 영종을 중심으로 한 글로벌 도시의 그 제대로 된 자급자족 도시도 그렇지만 많은 일자리를 만들면서 인천 발전에 어떤 견인추가 될 수도 있었는데 이 부분이 꺾였다. 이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인천시가요, 이게 고생을 많이 했는데, 자, 이걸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이제 고민을 하다가 여기에다가 이날 산자부가 이제 특화단지 최종 도시 발표하면서 같이 또 떨어진 도시를 좀 이렇게 위로해 주려고 그런지 몰라도 바로 그날 발표한 게 있어요. 우리 바이오 특화단지 바로 공모하겠습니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어요. 바이오 특화단지. 이 첨단 산업하고는 조금 첨단 분야긴 하지만 좀 틀리죠. 바이오 특화단지를 공모합니다. 이런 얘기를 또 했는데, 우리 인천은 사실 송도에 바이오 세계 최대 규모의 바이오 업체가 있죠. 삼성 바이오로직스. 예, 의약품 생산 위탁 업체 세계 최대 규모고요. 첨단 의약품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영종에 갖고는 방안을 이제 고민을 해보겠다는 거예요. 바이오 특화단지. 그래도 잘 고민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왜 제가 송도 얘기를 하냐면, 송도가 이미 특화화 단지가 되고 있는데 또 이 모양새가 안 맞게 이렇게 어거지로 특화단지 얘기하면 정부에서 또 설득력이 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고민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상황에서 LH는 이제 땅 주인이라고 그랬죠. LH는 저 지역을 계속 놀릴 수는 없으니까 도대체 여기를 어떻게 개발할 건가? 뭐가 들어와서 개발하는 게 좋은지를 다시 수요조사를 해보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인천시 마음대로 이렇게 계속 특화단지를 요청해가면서 이 땅 기다려 기다려 할 수도 없는 것 같아요. LH도 계속 저거를 유휴주를 남길 수는 없으니까 수요조사를 하겠다고 지금 나섰습니다. 지금 저 지역에 그런 생각도 드네요. 이렇게 딱 보니까 위치가 공항 옆이라 공항과 물류와 관계된 시설을 좀 들어오는 것이 어떨까 하는 그런 의견도 나올 것 같긴 해요. 수요조사를 물론 해봐야겠지만. 자, 그런 걸 떠나서 이 첨단 산업단지 특화단지를 노렸던 인천시가 이번에 이제 좌절을 맛봤는데, 그 좌절이 주는 영향이 너무도 컸다. 아쉬움이 너무도 컸다. 그렇지만 요거를 좀 빨리 이겨나갈 수 있는 대안 마련이 필요하다. 이런 의미에서 이번 기사를 우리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들여다봤습니다. 정당 현수막 얘기 좀 더 할게요. 정당 현수막을 이제 인천시가 연수구하고 합동으로 이제 철거를 했는데 불법은 아니에요. 네. 옥외광고법이 개정이 되면서 정당 현수막은 사실상 무제한 게재가 가능한데, 인천시가 이제 걱정했던 거 뭐 일선 시 구군, 인천의 부평구 빼놓고 나머지 구군들이 걱정하고 있는 거는 이 정당 현수막의 날림으로 인해서 우리 시민들의 기본권을 침해되고 있다. 이 부분에 대한 주안점을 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생활에 굉장히 큰 불편을 주고 있기 때문에 철거를 하겠다 해서 지금 강제 철거도 했죠. 자, 이 부분을 합법적으로 철거하기 위해서 헌법소원을 제기하겠다는 건데, 이거 시에서 하기도 좀 뭐하고, 그래서 이제 나선 단체가 인천사랑운동 시민협의회, 그리고 또 한 곳이 있는데 새로운 미래를 위한 청년 변호사 모임입니다. 이게 소송은 청년 변호사 모임에서 주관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제 소송 대리인을 좀 모집을 해야 되니까 청구인이죠. 청구인을 모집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역할은 인천사랑운동 시민협의회에서 맡은 것 같습니다. 두 곳이 그 협의를 해서 협조를 해가지고 청구인을 모아서 이걸 바로 이제 헌재에 우리 헌법이 명시한 시민의 기본권을 정당 현수막이 침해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빨리 검토해 주십시오 하는 그런 소송을 제기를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근데 헌재 소송 기간이 너무 오래 걸려. 이거 좀 빨리 결론이 났으면 하는데, 그 전에 국회에서 좀 자발적으로 좀 고치면 안 되나요? 이거를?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총선 앞두고 자기들의 그 정치 홍보가 제일 좋거든. 프랭카드가 참 좋으니까 말로는 고치겠습니다, 개정안 고민해 보겠습니다 얘기를 해놓고 실행에 옮기는 사람이 없어요. 실행에. 예. 헌재 갑시다. 이건 또 뭔 얘기입니까? 이게 초등학생 이거, 참 이게 유괴 보이스피싱 갖고 이제 속색이더니 또 요즘에는 묻지마 폭행, 뭐 그냥 칼부림, 별 이상한 사건이 많이 나오는데 또 이런 일도 있었네요. 이게 좀 20일 날인데 인천시 부평구 부개동 뭐 아파트 앞에서요. 그 정체불명의 남자 두 명이 접근을 해가지고 누구한테 접근했냐면 11살 먹은 초등학생한테 접근해서 너 엄마가 아파서 지금 입원했다. 빨리 가자 하고 차에다가 탁 태우려는 거예요. 자, 이 순간에 우리 초등학생이 무지무지하게 이게 참 현명한 판단을 순간적으로 한 것 같아요. 이 정치인보다 더 바르게 이 판단한 것 같은데 어떻게 했냐면 엄마한테 전화를 해봐야 되겠다. 요즘 뭐 핸드폰들 갖고 다니는 초등학생 많으니까 전화를 계속 하니까 이 사람들이 겁을 먹고 달아났습니다.
자, 이게 신고 내용이에요. 학교에서도 이 내용을 알고 이제 문자로 학부모들한테 주의를 당부하는 문자를 보냈다고 합니다. 경찰도 신고 내용의 사실 여부를 좀 확인하고 있다고 그러는데, 이게 자꾸 어떤 그 범죄가 지능화되고 있고 이렇게 속임수가 이게 다양하게 퍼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각별히 조심하고 주의를 기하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유괴 납치는 중국에서 가끔 일어난 줄 알았더니 우리가 살고 있는 인천에서도 이런 일이 있었다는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똑똑한 초등학생 그 사례가 인천에 있는 모든 학교로 좀 퍼졌으면 좋겠습니다. 문자 다른 학교도 교육청에서도 이렇게 보내서 이런 일을 사전에 꼭 예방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 준비한 뉴스 리포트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시청자 여러분 뵙기를 청하면서 구독 아직 많이 확산이 안 되고 있습니다. 구독 좀 열렬하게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